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안녕하세요. 2020년 3월 3일 화요일 오후 5시 11분입니다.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검색해가지고 검색하셔서 가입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 7시 35분에 올려놓은 글이에요. 어제 월요일 날 종가매매 종목은 YBM넷으로 이미 1, 2형으로 수익이 났고요. 어제 장이 끝나고 나서 단기과열 종목, 오늘 이 단기과열 종목을 몰라서 이렇게 문의하신 분이 있어요. 단기과열 종목은요, 너무나 많이 여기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급상승했을 때 이렇게 급상승하고 거래량이 좀 터진 급상승을 했을 때 이 공시가 떠가지고 이 공시에 의해 가지고 3거래일 단일가 매매가 지정되는 이러한 그 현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분봉 보시면요, 여기 YBM넷 보시면요, 단기 과열 종목이라 그래서 30분에 한 번씩 이렇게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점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조금 전에 보여준 건 이제 잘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단기 과열 조건에 의해서 공시가 돼 있었는데, 이게 좀 그 장마감 후, 어제 장마감 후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는 바람에 이렇게 그 좀 하락을 했습니다. 대부분이 우리 1, 2형으로 다 수익을 냈는데요. 혹시 YBM넷 갖고 계신 분은 이번 주 오늘이 화요일이니까요. 화, 수, 목, 목요일날 이제 이 단일가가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3월 6일 금요일날 다시 이제 정상적인 거래가 됐을 때 좀 상승을 할 거예요. 물론 그전에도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YBM넷은요, 교육주죠. 온라인 교육 관련주인데, 어제 유은혜 교육부 장관이 그 유치원, 초등고등학교 전국적인 개학 연기를 3월 23일 월요일 날까지 지금 연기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 기대감이 또 연기한다는 이 기대감이 또 바로 발표해 가지고 여기 단일가 같이 교육주들이 이제 이렇게 크게 아주 깊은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15%까지 빠진 것만큼요, 여기서 여기까지 빠졌어요. 엄청나게 빠졌는데 일봉으로 보시면은 정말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뭐 이 갭은 언제든지 메꾸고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코로나19 관련해 가지고 오늘도 상황을 잠깐 좀 말씀드리면요. 코로나19 실시간 상황판은 우리 밴드의 그 공지란에 올려놨습니다. 오늘 사망이 29명이고요.
확진자가 4,812명인데, 요즘 요 코로나19 상황을 밤 12시, 그러니까 자정에 발표 한 번 합니다. 며칠 전까지는 하루에 이틀 아침 10시 또 오후에 4시 이렇게 두 번씩 하던 거를 갖다가 밤 12시 한 번 하다 보니까 집계가 잘 안 돼가지고 많이 안 나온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 사망자가 더 나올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중한 환자가 현재 9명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확진자가 매일같이 500에서 600명씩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의심 환자가 15,000명이 어제보다 늘어가지고 지금 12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치사율도 0.2%에서 0.6%까지 29명에서 지금 올라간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조치들이 조금 더 확산될 것 같은 이러한 조짐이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초가하고 또 불끈봉 핫이슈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핫이슈, 또 종가매매 1유형으로는 씨젠, 오늘 세 가지, 그러니까 시초가와 핫이슈, 종가매매까지 모든 종목을 씨젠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이 씨젠은 진단키트에 관련된 종목인데요. 코로나19하고 관련해 가지고 이 지역사회에 전파하는 거를 차단하기 위해서 진단검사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진단검사에 필요한 그 시약의 수급이 만약에 문제가 된다 그러면 또 이 확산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검사 물량에 관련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여지들이 좀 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야 될 종목은 랩지노믹스나 PCL, 지노믹트리, 우리 휴브레인 이런 것들이 진단키트 관련주고요. 또 치료제 관련해서는 신풍제약, 코미팜이 또 관련이 있고요. 에탄올, 알코올 관련해서는 한국알콜, MH에탄올, 창해에탄올이 관련 종목입니다. 마스크 손소독제 관련해가지고 또 웰크럼, 모나리자, 진원생명과학 이런 것들, 교육주, 메가MD, 비상교육, 아이스크림 에듀, 또 YBM넷 이런 그 코로나19 수혜주로 교육주, 마스크, 알코올, 진단키트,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5가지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좀 보시면서 이런 반등이 나올 때, 또 눌림목이 나올 때 매수해서 반등이 나올 때 매도하는 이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대응해 나갈 수 있는 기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어제 뉴욕 증시인데 각국 G7에서 이렇게 공동 경기 부양 기대로 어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사정도 상당히 괜찮았어요. 근데 잠깐 지수를 좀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분봉 보시면요, 갭상승해가지고 아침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게 된 연유가 이 대응책이 아무래도 부양책이 빠진 성명 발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양책에 지금 기대감을 걸었는데 글로벌 공조 시스템에 조금 오늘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약해서 코스피가 이렇게 빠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갭상승으로 굉장히 좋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아침에는 상당히 기대감을 좀 가졌었는데 그래도 전체 일봉을 보시면요, 그런대로 또 괜찮은 흐름이 있습니다. 어제보다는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원달러 환율은 약간 상승을 했습니다. 1.5원이 올랐는데 생각보다는 오늘 좀 빠져야 되는데 어제 너무나 많은 그 하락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주에 뉴욕 증시라든가 또 우리 환율에 관련돼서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카톡 어떤 내용으로 대응했는지 한번 보면서 공부해 나갈게요. 오늘 시초가, 불끈봉 핫이슈, 종가매매까지 다 씨젠으로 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주예요. 보시는 것 같이 2% 익절했고요. 씨젠 2.3%. 차트로 그럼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씨젠의 일봉이고요. 분봉을 보시면은 시초에 괜찮은 흐름이었고요. 여기서 수익 내보신 분이 있어요. 요 윗꼬리를. 그리고 제가 여기서 불끈봉 핫이슈로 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또 요 2시 부분에 말씀드려서 여기서 종가 매매까지 대응을 했습니다. 1, 2형으로 끝냈거든요. 그래서 시초가, 핫이슈, 종가 매매까지 세 개를 다 수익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매수해서 2에서 3% 정도 아주 항상 수익을 내기 위해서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요. 2에서 3% 정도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불끈봉 기법입니다. 한번 거래할 때요. 2에서 3% 수익 내는 거죠. 씨젠 2.3%.
0.82%, 전부 씨젠입니다. 2%, 씨젠 2%, 씨젠 2%, 씨젠 빠지길래 매수해서 2.01% 익절했습니다. 1.96%, 또 씨젠 시초가와 불끈봉 핫이슈, 그러니까 아침에 2.0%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씨젠 2% 익절했습니다. 씨젠 2.2%, 씨젠 3.13%, 씨젠 2%, 씨젠 2%, 씨젠 종가매매 1, 2용으로 2.2% 여기 보시는 것 같죠? 1시 52분에 말씀드렸거든요. 1시 52분 볼까요? 2시 조금 전이니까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2시 한 20분 정도에 슈팅이 한번 나왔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또 볼게요. 종가매매 2용으로 2.2%, 종가매매 씨젠입니다. 한진칼 20% 익절했고요. 씨젠 2% 익절했습니다. TNR 바이오팹도 오늘 가져갔던, 홀딩에서 어제 가져갔던 분들이 있어요. 자, TNR 바이오팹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 윗꼬리 분봉상에서 보시면요. 오늘 이런 슈팅이 한번 3시 바로 전에 나왔습니다. TNR 바이오팹의 이런 그 수익을 또 얻어낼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불끈봉 기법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종일 있었던 종목들 중에 상한가 종목이 오늘 6개가 나왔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이요. 코로나19 관련해 가지고 임상시험, 백신의 임상시험 진행 소식 때문에 이런 상한가로 한번 쫙 올라왔습니다. 신풍제약 우선주, 우리 우선주를 잘 안 하는데 치료제, 코로나19 관련 치료제 신풍제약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이 신풍제약 본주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요 상한가를 치고 나왔고요. 오늘 뭐 관리 종목에서 또 나오고 이래서 그런 종목들은 좀 제가 뺄 것 같고요. ST큐브가 면역 항암제 관련해 가지고 오늘 상한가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있었지만은 제가 지금 하나니켈 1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좀 뺄게요. 관리 종목 6개 중에 3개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마크로젠이 있습니다. 줄기세포 관련해 가지고 중국에서는 줄기세포로 코로나19를 치료를 했는데 확진자가 회복이 됐다, 이런 소식 때문에 마크로젠이 지금 굉장히 각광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권 분쟁 악화 때문에 가장 지금 핫한 물건이 한진칼입니다. 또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뭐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대부분이 신풍제약도 지금 코로나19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DPC 쭉 빠졌는데요. 방탄소년단 관련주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많이 했고요. 한진칼이 경영권 분쟁 소식 때문에 올라왔고, 전체적으로 이러한 그 부분들 잠깐 좀 보시고요. 신풍제약이 치료제 관련해서 올라왔다. 웰크론 마스크 관련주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코로나19 관련해 가지고 줄기세포 관련주가 마크로젠이다. 이런 정도 오늘 그 흐름이었습니다. 내일 오늘 저녁에 또 미국 시장 또 글로벌 시장에 이런 대응책들이 어떻게 나올지 보면서 우리가 그 대응해 나갈 건데요. 오늘은 부양책이 빠진 G7의 그 성명서 발표 때문에 아침에 정강 후약에 이런 형태로 빠졌습니다. 조금 이런 그 대책, 부양책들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코로나19가 지금 확산되는 속에서도 또 우리가 그 좋은 결과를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또 얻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에 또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